안녕하세요. 시니어 컴퓨터 프리미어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는 PIP 형태의 이미지를 나란히 두 개가 가운데서 나타나는 이미지를 나타냈는데, 이번 시간에는 자, 요렇게 보면은 이미지가 요렇게 하나, 둘, 셋 요렇게 비율과 위치를 똑같이 조정해서 요렇게 3분할 구도로 나타내는 것을 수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면은 하나, 둘, 예, 이렇게 또 화면 한 부분에 이래 간혹 이래 쓰이는 그런 효과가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우고 우선 이미지를 석장을 자, 이렇게 가져옵니다. 이미지를 세 개를 이렇게 가져왔어요. 좀 키워 놓겠습니다. 자, 맨 처음 이미지를 가져오면 일단 우리가 이미지를 화면하고 프레임 크기로 비율을 조정해서 화면을 맞춰줍니다. 화면 여기에 조금 화면은 16대 9의 화면이요. 사진은 16대 9의 이미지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이렇습니다. 이 화면을 이런 그 작업을 할 때는 화면을 한 25% 정도 해놓고 이렇게 작업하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바깥에 나간 이미지가 잘 보이고 이러니까요. 자, 맨 첫 번째 이미지 선택하고 간단하게 여기에서 도구 툴에서 펜촉 밑에 있는 사각형 도구를 누르고 이렇게 선을 테두리를 이미지를 이렇게 하나 입힙니다. 이미지는 처음에 하면은 이미지가 잘 안 입혀집니다. 여기에 효과 컨트롤 창의 모양에서 보면은 맨 처음에 여러분들이 하면 이렇게 선이 씌워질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7의 체크를 풀고 선에 선택하고 요 테두리는 각자 알아서 넣고 여기에서 테두리 크기도 이래 놓고 이래 합니다. 이래 하나 했으면은 요 하나를 일단 중첩으로 묶어줍니다. 중첩으로 묶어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미지도 마찬가지로 예, 이렇게 해서 예, 사진이 이 정도 크기 때문에 화면보다 좀 작기 때문에 테두리를 이렇게 주는 겁니다. 자, 요렇게 주놓고 또 요놈을 또 중첩으로 묶습니다. 두 개가 되면 모션이 안 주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놓고 이것도 중첩으로 예, 이렇게 묶어 주겠습니다. 그래 놓고 나서는 이미지를 위에 나란히 놓습니다. 우리 같이 나온다는 이런 개념이죠. 그죠? 여기 중첩이 조금 잘못됐네. 딱 맞은데? 아, 이 크기가 그래서 그렇구나. 자, 요렇게. 자, 그러면, 자, 이미지도, 타임자를 맨 처음에 갖다 놓고, 이미지 3개를, 중첩 3개를 전부 다 요 바깥의 위치에 위치를 시키겠습니다. 3개가 다 안 되므로, 자, 하나를 동작하고, 자, 요렇게 가위 옮겨 놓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미지도 동작을 클릭하고 또 이렇게 옮겨 놓고요. 이 정도 좀 위치 옮길까요? 예. 세 번째 이미지도 동작을 클릭하고 예, 이렇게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첫 번째 이미지를 선택하고 테두리를 조금 잘못 입히가 틈이 같네요. 네, 우선 자, 테두리를 자, 맨 처음 첫 번째 이미지입니다. 이 동작을 클릭하면은 이미지는 보이진 않지만 화면에 이런 크기에 있다 나타납니다. 자, 비율을 여기서 0으로 하고, 그 다음에 비율과 위치에 키프레임을 다 같이 줍니다. 왜냐하면 옮길 거니까 위치를요. 자, 그래서 1초 지점에 와서 이뭐 초는 이제 알아서 하면 됩니다. 근데 보통 1초로 하겠습니다. 예, 1초 지점에 와서 니는 한 35%로 크게 하고, 자, 동작에서 보면 35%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1초 됐을 때 니는 요렇게 와서 예, 나타나라. 자, 그리고 두 번째 이미지는 자, 선택하고 이제 여기 1초 지점이잖아요. 그죠? 그럼 1초 지점에서 니는 요때 여기를 제로로 하고 요도 위치와 비율에 키프레임을 줍니다. 그래서 타임자를 2초 지점으로 옮기고 2초 지점이 됐을 때 이미지도 35%로 하고 여기 동작에 클릭을 하면은 나와 있어요. 그때 당신은 이 정도로 와서 나타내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미지를 선택하고 여기도 역시 비율을 제로로 주고 비율과 위치에 키프레임을 줍니다. 그리고 니는 3초 지점에 와서 3초 지점에 와서 또 35%로 하고 그 다음에 동작을 체크를 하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미지가 1, 2, 3으로 이렇게 보면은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 나머지 나타내는 건 좀 더 길게 하려면 길게 해주면 되고, 또 뒤에 요소는 페이드나 dissolve를, 교차 dissolve를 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글을, 그럼 이미지 1이 나타났을 때 글이 이미지 1이 나타나고 2, 3 이렇게 소개 글이 나오면은 더 조금 멋스럽겠죠. 그래서 자, 여기서 타임라인 위에다가 T 클릭하고 일단 글을 하나 쓰겠습니다. 요래 갖다 놓고 이미지 1이라고. 아, 이게 선택이 되어 있네요. 죄송합니다. 그 이미지 2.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해놓고, 자, 이미지 1은 텍스트의 글자를 소스 텍스트에 가서 글꼴을 내 마음에 드는 거를 바꿔주고 글을 크기를 이렇게 좀 조정도 하겠습니다. 이게 왜 또 이게 주어졌나 이게. 그러면은 자, 요때 이미지는 여기서 나타나야 되겠죠. 이렇게, 그죠? 여기 나왔을 때 이게 여기에 좀 크게 해놓고 보겠습니다. 이미지 1이, 네, 자, 이미지 1은, 자, 요때 이미지 1은 이렇게네, 요때 나타나야 되겠죠. 이렇게 1초 됐을 때, 요렇게 이미지 1은 여기 효과를 뭐로 줄까요? 효과를 여기도 그냥 비디오 전환 효과에서 제일 무난한 게 밀어내기입니다. 밀어내기를 이렇게 해보면은, 자, 여기서 이렇게 나오죠. 자, 밀어내기 요거를 방향이 밑에서 올라오도록 여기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마우스를 살 갖다 편합니다. 여기서 클릭만 하시면은 그런, 자, 여기 좀 앞에 당겨 놓고 봅시다. 예, 놓고 나중에 시간을 조정하면 되니까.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자, 이미지 2도 역시 마찬가지로 Alt 키 누르고 하나 복사를 하고 위로 올리고, 또 Alt 키 누르고 복사를 하고 위로 올리고. 자, 두 번째 거는, 두 번째는 이 이미지가, 두 번째 이미지는 어디 갔냐? 동작이 어디 갔습니까? 동작 클릭하고 두 번째 이미지는 여기 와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 이미지는 또 동작, 이게 자꾸 동작이 닫아지노. 자, 그래놓고 세 번째 이미지는 여기 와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자, 전부 다 그런 동시에 올라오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래서 요래 놓고 1초 지점이 왔을 때, 1초 지점 됐을 때, 예, 요거는 요렇게 옮겨주고, 또 요렇게 나왔을 때 3 이미지는 요렇게 옮겨줍니다. 자, 요렇게 보면은, 자, 그렇죠. 예, 요렇게 조금 위치가 조금만 안 맞네요. 예, 그렇게 요렇게 예, 옮겨주면은 이쁜 글이 되겠죠. 요렇게 예, 요런 것도 하나의 이제 나타내는 방법의 모션입니다. 요렇게 예, 요렇게 요 길이는 안 맞는 거를 자, 여기서 요 정도로 해놓고 다 일괄적으로 한번 잘라주면 되겠죠. 이렇게 전체를 선택하고 컨트롤 K, 예, 전부 다 잘렸습니다. 이것을 네, 전부 다 이렇게 선택해서 Del 키를 눌러주면은 자, 이것도 하나의 장면이 되겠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